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금일 함께 살펴볼 종목 KH필룩스고요. 자, 여러분들 어, 정말 아주 지금 하루하루마다 너무나 어, 급변하는 시황을 맞이하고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시황도 간략하게 언급드리고 어, 전부 다 어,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최근 러시아에 대한 세계적인 압박이 커지면서 코스피 코스닥 지수 부진한 흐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KH필룩스 종목 시장 지수 대비 견조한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요. KH필룩스 종목 단 한 주라도 보유 중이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KH필룩스 종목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KH필룩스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사월 달에 최소 백 퍼센트 이상 대시세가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삼월 무료 추천주는 바로 한신기계 드렸고요. 매수가는 오천이백 원 이하로 나갔고 지금 현재 어, 팔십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어, 급락이 나왔어도 팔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삼월에 한신기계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바로 사월에 상승이 나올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바로 전형적인 한신기계처럼 세력 매집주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그냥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바로 메이저 세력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으며 사월 중에 무조건 상승이 나올 종목입니다. 자, 사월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칠칠오이 사칠칠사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렇게 지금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일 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무료니까요. 삼월 달에 한신기계 놓치신 분들 사월 달에 어, 급등할 이 종목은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돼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KH필룩스 살펴보기 전에 어, 제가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어, 지금 어떤 상황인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종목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지금 정말 중요한 어, 국제적인 소식을 여러분들께 먼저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유라는, 이유 아시죠? 자, 이유에서 러시아산 석탄에 대한 금수 등 오 차 제재를 승인했다고 합니다. 자, 석탄뿐만 아니라 석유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이 석탄, 석유를 중심으로 해서 인플레이션이 더욱더 가속화가 된다는 부분이에요. 자, 독일에 있는 총리분입니다. 자, 지금 눈 보세요. 자, 여러분들 정말 강한 의지로 오 차 제재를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사실은 반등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데 지금 계속해서 이유와 러시아의 갈등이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요 인플레이션이 결국은 원자재 가격을 급등시키죠. 계속해서 원자재 가격을 급등시키다 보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세계 식량 가격 지수가 전월 대비해서 십이 점 육 퍼센트가 올라서 정말 역대 최고를 갱신했다고 합니다. 자, 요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도 인플레이션 관련된 종목, 오늘 남해화학도 올랐고, 자, 그런 비료 관련된 종목들이 오르고 있는 것도 현실에서 보여주는 시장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관련된 종목도 사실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급등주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런, 어, 시황을 토대로 여러분들께 미리, 어, 종목을 하나 잡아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만 이렇게, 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께 지금 이런 상황에 관련된 종목들 보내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많이 참여, 참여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또 요 부분도 있어요. 에스앤피에서 러시아 신용등급을 선택적 디폴트로 강등했다라고 하는 소식이죠. 자, 그런데 보시면 러시아 신용등급이 선택적 디폴트, 요거 무슨 말이지? 라는데 결국 지금은 이 말에 대해서 어려워하실 필요 없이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디폴트로 가기 전 거의 마지막 단계다라고 보시면 돼요. 디폴트가 뭐예요? 어, 파산입니다. 파산. 나 돈 없어. 파산이에요. 요 파산으로 가기 직전 단계까지 지금, 어, 러시아의 신용등급이 내려갔다. 그만큼, 어, 유럽이나 미국에서 강도 높게 러시아를 제재하고 있고, 주말에 인도 같은 경우도 인도가 러시아를 지원하고 협력을 한다고 밝히자 정말 큰 후회를 할 것이다 라면서 바이든이 소리 높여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 상황 자체가 조금 어수선하면서도 언제 오를까 요 부분이 항상 고민되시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구간이 잘 지나고 나면 결국 좋은 기업은 상승을 한다는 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좋은 기업에 더욱더 투자를 늘리셔도 어, 된다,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릴게요. 하지만 한 번에 막 늘리는 게 아니라 분할적으로 지금 매수하실 단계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KH필룩스 돌아와서요. 지금 현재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오늘 오전에 기사가 좀 나왔죠. 쌍용차 인수전 참여를 하는 쌍방울그룹과 케이에이치그룹과 컨소시엄을 구성한다. 그래서 제가 와, 케이에이치그룹하고 이렇게 또 그림이 만들어지나 라는 생각을 좀 오늘 했거든요. 자, 그래서 쌍용차 인수전을 주관하고 있는 광림이 어, 이제 케이에이치그룹과 컨소시엄을 구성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인수전 참여 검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케이에이치 계열사 그룹의 주가가 급등락을 했지만 지금 참여 의사를 밝혔다고 어, 정확하게 좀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현재 좀 상황적으로 어, 이 파전이에요. 어, 지금 이제 케이에이치를 포함한 쌍방울 그룹과 어, 이제 에디슨 그룹도 있지만 지금 케이지그룹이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거 중에 하나는 뭐냐면 쌍방울 그룹도 있고 케이지그룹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에디슨 그룹이 아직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 소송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누가 가져갈 수 있는지가 있는데 이 소송에서 에디슨이 이겨버리면 누가 결정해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특별항고라는 심판까지 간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에디슨 이브이가 소송이 무너진다면 여기에 기회가 가지만 여러분들께 정말 투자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투자이기 때문에 에디슨 이브이가 잘못될 경우에 이게 가는 거지 일 차적으로는 에디슨입니다. 자, 그래서 정말 이제 매매를 하시다 보면 욕심도 생기실 수도 있고 항상 어, 이런 대박 호재가 있으면 급등을 할 수도 있겠다라고 보지만, 자, 재료가 나왔을 땐 이미 지나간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케이에이치필룩스라는 이 기업 다시 한번 저점을 형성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장기간 눌려왔다가 한번 오르고 다시 지금 지지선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여기서. 자, 그렇다면 저는 작년에 단 한 번도 크게 상승을 나오지가 않았기 때문에 일 년간 지금 눌렸어요. 이런 종목은 충분히 한 번쯤 더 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자, 지금 쌍방울 그룹이 실제로 요거를, 요 쌍용차를 가져가냐 안 가져가냐, 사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지금의 세력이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느냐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 추세선을 어, 깨고 지금 올라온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지지를 지금 하고 있어요, 여기서. 그렇다면 여기도 예전에 매집이었구나. 어, 요 상황인 거죠. 지지만 잘하면 저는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끝난 게 아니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이 KH필룩스 만약 단 한 주라도 보유 중이신 분들이라면, 자, 항상 그래요. 이런 종목일수록 대응이 필수입니다. 자, 주식은 대응이다. 어, 이런 말 들어보셨죠? 어쩔 수가 없어요. 삼성전자도 보셨고 다른 종목들도 많이 보셨을 테지만 주식은 바로 대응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가가 올라갈 때나 내려갈 때나 올라갈 때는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내려갈 때는 손실을 최저로 만드는 요 상황을 조금 반드시 여러분들이 계획을 갖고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케이에이치필룩스를 매매하시는 분들은 제가 상승이 나올 때 하락이 나올 때 전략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위에 있는 번호로 전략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KH필룩스 어떻게 전략을 가격별로 짜드릴 건데 그 부분 받아, 바, 꼭 받아보셔서 매매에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